안녕하세요. 요즘 트렌드를 따라가는 OYEX 푸름와입니다. 자, 오늘은 네, 영상 시작하기 전에 먼저 아미분들과 그리고 블링크 그리고 무도 팬분들한테 먼저 사과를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사과했으니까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BTS와 아니, 찍기 바빠요, 이게요. 자, 여러분, 혹시 BTS와 블랙핑크의 공통점은 뭘까요? 아, 혹시 그거. 네, 맞습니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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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TS의 스펠링 B, 그리고 블랙핑크의 스펠링 앞글자 B. 그래서 B입니다. 조크, 농담입니다. 자, 그러면 뭡니까? 네, 바로 두 그룹이 빌보드가 갔습니다. 와우, 역시 케이팝입니다. 케이팝 저도 몰라요.
죽이는 게임이 아니야.
이렇게 리얼하다고?
달라붙어! 너무 기다렸어, 너무 기다렸어.
BTS는 다이너마이트, 블랙핑크는 럭키 걸스. 자, 그래서 제가 그 춤을 한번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춤 말고 하이라이트 춤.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해요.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우리가 열심히 안무 연습을 했으니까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바로 보러 보시죠.
네. 그러면 오늘은 푸름왈 푸름왈 쿵 영상인가? 네, 아무튼 그 영상을 보고 리액션을 하겠습니다. 네, 그 끼리. 오케이. 오, 블랙핑크. 오, oh my god. 오, 블랙핑크 너무 예쁘다. 야, 따따따따따. 와, 예쁘다. 오, BTS 다이너마이트. 오, 뭐야 이거. 오, 웨이브, 와우, 미쳤죠. 와, 완전 미쳤다. 노철, 노철. 무한도전인가? 좋다가 보네.
내 세상 속에 너만 있으면 돼. We are the lovesick girls. 네 멋대로 내 사랑을 끝낼 순 없어. We are the lovesick girls. 이 아픔 없이 난 아무 의미가 없어. But we were born to be alone. Yeah, we were born to be alone. Yeah, we were born to be alone. But why we still looking for love?
I'm good to go, I'm diamond, you know I glow up. Hey, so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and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